어디로 달려가게 된다? 욕심 때문에 죄를 짓는 곳으로 달려가게 되고 그 죄 때문에 결국에는 어디로 가게 된다? 사망으로 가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젊을 때에 가지는 욕심보담도 나이가 들어가지고 욕심이 더더욱 무서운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른이 된다. 이거는 한마디로 욕심을 버리는 것, 이거를 말한다 그 말씀입니다. 움켜쥔 것을 어떻게 하면 내가 놓을 수 있을까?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내적인 평강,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거를 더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갈 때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늙은이가 아니라 어른이 될 수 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안내해주고 있다. 바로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